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오십부터는 물건은 뺄셈, 마음은 덧셈입니다. 지은이는 이노우에 가즈코, 펴낸 이는 정덕식, 김재현, 펴낸 곳은 센시오입니다. 무엇보다 거추장스러운 것들을 벗어버리는 일부터 시작해봅니다. 사용하지도 않는 공간, 필요하지도 않은 물건들, 쌓아두기만 하고 버리지 못한 것들로부터 벗어나면 인생은 한결 홀가분해집니다. 우리가 쌓아두고 쓰지 않는 물건은 쓰레기다 라고 하듯이 이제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쌓아두고 쓰지 않는 물건이 있는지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일어나 비우기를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떤지요? 다른 이들의 눈높이에 맞추려고 까치발을 세우고 열심히 키높이를 세웠던 날들과 작별하고 좀 더 영리하고 좀 더 이기적인 삶의 방식을 바꿔 나가길 바랍니다. 물건과 관계와 미련을 뺄셈 했다면 이제부터 부지런히 덧셈을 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나만을 위한 시간, 나의 마음을 돌볼 여유, 그리고 나의 두 번째 커리어를 위한 노력입니다. 이젠 정말 힘을 빼고 물건은 비우고 마음은 채우기를 실천할 때입니다. 안녕하세요. 책 읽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바라는 책바라기입니다. 오십부터 물건은 뺄셈하고 마음은 덧셈을 이 책에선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다섯 가지로 알아보았습니다. 첫 번째, 단정하게 쓰다 가셨다고 자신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 자신이 남긴 공간과 물건을 정리하면서 자신을 어떤 사람으로 기억하게 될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쓸데없는 사소한 물건에 집착하거나 좋은 것을 아껴두려던 마음이 사그라지곤 합니다. 남은 사람들이 이분은 꼭 필요한 것, 그것도 정말 예쁘고 좋은 것만 단정하게 쓰다 가셨네 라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죠. 남겨둔 유품들을 서로 가지고 싶어하며 아껴가며 사용해 준다면 더더욱 좋겠다고 생각하겠지요. 두 번째, 오십부터는 절대 사면 안 되는 물건들. 그것은 바로 수납 제품들입니다. 서랍장, 리빙박스, 냉장고를 환상적으로 정리해 줄 것 같은 온갖 칸막이와 용기들은 단언하건대 심플하고 아름다운 일상을 사는데 필요 없는 물건들입니다.
수납 공간은 물건을 빨아들이는 기능이 있습니다. 물건뿐만 아니라 정리하고 사용하고 챙기는 데 들어가는 에너지와 시간마저 빨아들입니다. 이렇게 수납할 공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안을 다 채우게 됩니다. 그 말은 결국 물건이 점점 늘어난다는 말이지요. 세 번째, 왜 물건을 뺄셈하는 삶이 그토록 유익할까? 입니다. 흔히 나이가 들면 교외로 나가 크고 번듯한 전원주택을 짓고 사는 그림을 그립니다. 하지만 지하철역과 가까운 번화가 쪽으로 주거지를 정했습니다. 마켓과 병원, 은행 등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 운전을 하지 못하게 되거나 신체 기능이 떨어져도 자립적으로 생활해 나갈 수 있는 곳을 택했습니다. 또 하나 주거 기준은 작고 편리한 구조였습니다. 자녀나 손님방을 만들어두고 정작 사용하지도 않는 공간을 청소하느라 힘을 뺄 이유가 없겠지요. 저자의 지인 중에는 전원주택을 지어 이 층까지 오르내리며 청소하느라 무릎이 아플 지경이라고 하소연하는 이도 있습니다. 아주 작은 체구에 달팽이가 큰 등껍질을 짊어지고 낑낑대며 살아가는 모습 같아 안쓰럽습니다. 부부 혹은 독신으로 사는 세대라면 주방을 포함한 거실과 침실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소유하는 물건을 줄이면 더 작은 공간에서도 알차게 생활할 수 있지요. 관리비 등 유지비용도 현저히 줄어들고 청소하고 정리하는 데 드는 노력도 줄일 수 있겠지요. 네 번째, 식재료를 절약하고 요리 고민 줄여주는 비결은 입니다. 직접 고른 좋은 재료로 만든 가정식만한 건 어디에도 없겠지요. 게다가 요리 순서를 생각하고 손끝을 움직이는 것만으로 뇌를 자극해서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요리에 취미를 붙이는 것은 정말 바람직한 일이겠지요. 좀 더 영리하게 식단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일 개월 식단을 계획하기 힘들다면 우선 일 주 단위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떤지요? 나이가 들어서도 아름답고 건강하고 싶다면 단백질이 풍부하게 포함된 계획된 식사를 해야 합니다. 한 접시로 간단하게 먹더라도 생선, 채소, 현미 등을 골고루 섞어서 먹습니다. 셰프가 차려준 밥처럼 예쁘고 영양가 넘치는 밥을 스스로에게 대접해 봅니다.
이사할 때부터 식재료 살 곳을 탐색해 두었는데 가격도 다른 곳에 비해 일 점 오 배 정도 비싸지만 물건을 믿고 살 수 있습니다. 맛도 좋을 뿐만 아니라 신선도도 월등히 높아서 오래 갑니다. 필요한 양이 얼마인지 미리 계획해서 피망 하나, 당근 하나 하는 식으로 감칠나게 쇼핑합니다. 식재료는 신선한 것이 생명입니다. 사오는 순간부터 식재료의 수명은 줄어들기 때문이지요. 생선은 일 인분씩 잘라 비닐에 밀봉해 보관하되 가급적 얼리지 않고 냉장실에 둡니다. 일주일을 넘기지 않고 최대한 빨리 먹으려 노력합니다. 자주 가다 보니 어느새 매장 직원들과도 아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계획된 식단에 따라 일주일 단위로 장을 보고 다음 장을 볼 때까지 재료들을 다 소진합니다. 그날 만든 음식은 냉장고로 들어가지 않고 가급적 그날 다 먹습니다. 금요일쯤 되어 냉장고가 텅 비어 있으면 기분이 그렇게 개운할 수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 오십부터 근육은 덧셈입니다. 운동에는 신기한 특성이 있는데 바로 습관과 연동된 것입니다. 행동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어떤 행동이라도 백 번 정도 반복하면 습관으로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근육을 유지하는 운동은 스쿼트, 플랭크 등 하루 이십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침, 오후, 잠자기 전 편한 시간대에 하면 되겠지요. 근력 운동이 좋은 점은 이렇게 만들어진 근육이 신진대사를 높이기 때문에 가만히 있는 시간에도 칼로리를 소모시켜주는 일종의 발전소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대사증후군 여부를 판단하는 복부둘레는 배꼽 위에서 수평으로 허리둘레를 잽니다. 허리둘레가 남자는 구십 센티미터, 여자는 팔십 센티미터 이상이면 복부 비만을 의심해야 합니다. 체중보다는 허리둘레가 핵심입니다. 걷기는 언제 어디서나 가능한 것이 최대의 장점입니다. 물론 밖에서 하는 것이 가장 좋겠지요. 왜냐하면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비타민 D를 만드는 햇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걷기를 할 때 자세는 머리는 위에서 잡아당기는 듯 하고 눈은 정면을 응시하고 어깨를 펴고 가슴은 앞으로 내밀고 배에 힘을 주고 엉덩이 괄약근에 힘을 주고 양팔을 앞뒤로 저으며 빠르게 걷는다 입니다.
무엇보다 걷기 운동의 가장 큰 목적은 제이의 심장이라 불리는 발을 단련하는 데 있습니다. 혈관이 발달해 혈액순환이 좋아지지요. 걷기는 빨리 걷습니다. 팔을 크게 휘두르며 약간 숨이 찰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십에서 삼십 분 이상 약간 땀이 나기 시작할 때가 체지방이 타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자신과 맞지 않는 사람과의 뺄셈하고 자신을 위한 시간으로 알차게 덧셈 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책 읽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바라는 책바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